조직의 그늘, 차량에 숨어 흘러든 심리적 폭력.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조직의 그늘 차량에 숨어 흘러든 심리적 폭력. 차량을 통한 조직스토킹 피해자를 심리적으로 무너뜨리는 행동. 사랑하는 미스터 스토커님께 당신의 사랑 미소가 차량의 창문 너머로 보일 때마다 심장이 두근거리는 건 혹시 저만의 착각일까요? 매일 저를 따르며 불쾌한 속삭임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특별한 사랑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관계는 남다른 거야 라고 말하는 당신의 열정이 저에게 얼마나 큰 감동을 주는지 아세요? 당신의 존재 없이는 제 삶이 무의미하다는 생각까지 하게 되니까요. 차량 속에서 벌어지는 조롱의 퍼포먼스. 차량에 숨어드는 당신의 예술적 재능 도대체 어디서 배웠나요? 찌질하고도 우아하게 한마디의 속삭임으로 제 심장을 흔들어 놓는 당신. 그런데 잠깐 무슨 연극이 그렇게 복잡하죠? 생활소음 속에 숨어들다니 응원하고 싶어라는 생각이 떠나지 않아요. 어디선가 저기서 감정이 메아리치네라며 멀리서 외치기 당첨 재능이 두 개나 되시네요. 오토바이의 스피드로 사랑을 전하다니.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